산사음악회 함께하고 계십니다. 음악은 마음의 치유뿐 아니라 소통과 공감의 매개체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인천 시민의 화합과 소통의 어울림 현장, 바로 오늘 흥륜사 산사음악회 시간이 그 증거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 갑자기 노란 물결이 춤을 추기 시작했습니다. 네. 아니, 이렇게 가을이 무르익어가는 계절인데 노란 봄꽃들이 펴있는 것 같아요. 네. 저도 여러 음악회를 진행하면서 참 많은 사찰들을 가봤는데 어, 많은 팬클럽들을 보게 되잖아요. 근데 또 유독 평이 좋은 팬클럽들이 있더라고요. 제 가장 매너가 좋고 또 선한 영향력을 뿜어내는 팬클럽이 있다고 하는데 이름 혹시 아시나요? 닷별? 네. 별자리 이름인가요? 네, 오늘 인천 흥륜사 밤하늘에 닷별이 떴네요. 네. 네, 팬클럽을 보면 그 가수를 안다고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. 오늘 아주 매너가 좋은 닷별, 그리고 그 팬클럽의 그 가수. 네, 다음 무대 말이 필요 없는 가수입니다. 장구의 신!